과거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전쟁 중 명령을 받고 필리핀의 한 섬에 투입되어 무려 이십구 년 동안 홀로 숲에 숨어 쓸쓸히 전쟁을 이어간 남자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일본 제국이 항복하여 전쟁이 끝났음에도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혼자 전쟁을 이어갔죠. 오늘은 일본에서 사무라이 정신의 상징이 되어 영웅으로 추앙받았던 일본 제국 육군 소위 오노다 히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일본 와카야마현의 한 시골 마을에서 넷째 아들로 태어난 오노다히로. 그는 중학교 졸업 후 무역회사에 취직하여 월급 타며 살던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는데요. 당시엔 슬슬 일본 제국의 군국주의화가 급속화되어 좋은 학교를 나와 군대에 장교로 입대하면 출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오노다는 군사학교를 졸업했던 다른 형제들에 비해 그다지 큰 관심을 받지 못했죠. 그러던 천구백사십이 년 그는 형제들을 따라 군에 입대했고 무역회사에서 일을 하며 배웠던 영어와 중국어 실력으로 육군 나카노 학교에 입학합니다. 이후 견습사관을 거쳐 소위로 임관하게 되죠. 마침내 군인이 된 그의 임무는 필리핀의 루방섬에 침투하여 부두시설과 비행장을 미군이 사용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동시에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코야마 시즈오 사단장은 위 임무를 하달하며 이러한 명령을 같이 내렸죠. 옥쇄는 일절 하지 않는다. 몇 년이 지나건 반드시 버텨라. 기다리면 언젠가 지원을 가겠다. 병사가 한 명이라도 살아있으면 야자수 열매를 따먹으면서라도 버텨라. 다시 말하지만 옥쇄는 용서하지 않는다. 여기서 옥쇄란 직역하면 옥처럼 아름답게 부서진다는 뜻으로 명예를 위해 깨끗이 죽음을 의미합니다. 즉, 전쟁 중 어떤 일이 발생해도 절대 스스로 목숨을 끊지 말라는 명령이었죠. 이러한 명령을 받고 전장에 투입된 오노다히로. 하지만 그는 임무를 수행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루방섬에는 일본군 이백 명이 있었는데 육군, 육군항공대, 해군 등 각자 소속과 부대가 달랐으며 모두 지휘하던 장교들이 따로 있었죠. 때문에 오노다 소위가 이들을 지휘할 수 없어서 비행장을 파괴하고 싶었던 그와 달리 다른 장교들은 일본군이 공중 우위를 되찾으면 이 비행장을 우리가 쓰게 될 수도 있다며 반대합니다. 결국 비행장 파괴는 실패하였고 미군의 필리핀 탈환전 감행으로 인해 루방섬에 생존한 일본군은 겨우 삼십 명밖에 남지 않았죠. 그리고 이때 오노다는 살아남은 유일한 장교였으므로 지휘권을 잡아 남은 병사들을 데리고 미군을 피해 섬 안쪽 산속으로 숨어버렸습니다. 그러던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드디어 일본이 패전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필리핀군은 물론이며 미국, 일본까지 자신들이 전쟁에서 진 사실을 삐라를 통해 산속에 남아있던 일본군 패잔병들에게 알렸고 실제로 이때 많은 일본군들이 투항합니다. 하지만 삐라를 본 오노다와 그 휘하의 병사들은 이건 적국의 프로파간다야! 라고 믿어 항복하지 않았죠. 여기서 프로파간다란 어떠한 이념이나 사고방식을 설득하기 위해 홍보하거나 선전, 선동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현실을 깨달은 일본군이 하나둘씩 무기를 내려놓고 투항하기 시작했는데 끝까지 투항하지 않았던 오노다 소위는 아카즈, 쇼이치, 고즈카라는 병사 세 명을 이끌고 있었는데요. 아카즈는 결국 오노다를 떠나 투항했으며 쇼이치와 고즈카는 필리핀군과 전투 중 사망합니다. 결국 혼자가 된 오노다히로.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미 전쟁은 끝났는데 오노다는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 필리핀 원주민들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혔기 때문이죠. 훗날 오노다의 회고록 나의 루방섬 삼십 년 전쟁을 보면 그는 바나나, 코코넛, 열대과일을 따먹고 원숭이, 새, 도마뱀 등을 사냥해 잡아먹고 빗물을 모아 식수로 마시다가 먹을 걸 구하지 못하는 날엔 원주민들을 공격해 농작물을 약탈합니다. 이로 인해 사망한 원주민은 삼십여 명, 부상자는 약 백 명이나 되었죠. 결국 일본은 오노다의 부하였던 사람을 섭외하여 오노다를 찾아가 전쟁은 이미 끝났다고 말하거나 그의 친인척을 데려가 꾸준히 설득하였지만 그는 이마저도 적군의 속임수라 생각했습니다. 이외에도 토벌 때는 일부러 일본의 신문이나 잡지를 남겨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올림픽 개최, 신칸센 개통, 일본 황실의 사진 등 일본이 건재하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지만 오노다히로는 우리 조국이 이렇게 번영할 리 없다며 이미 일본은 미국의 괴뢰국이 됐다고 심각한 인지부조화를 일으킬 뿐이었죠. 만약 오노다가 이대로 투항하지 않다가 필리핀군과의 전투에서 사망했다면 이 사건은 이리 크게 알려지지 않았을 테지만 천구백칠십사 년 당시 대학생이던 스즈키 노리오라는 청년의 등장으로 상황은 급변하게 됩니다. 스즈키는 예티를 찾기 위해 여행을 떠났을 정도로 괴짜에 가까웠던 모험가였는데요. 그는 남방군도의 일본군 패잔병이 아직 살아있으며 홀로 항쟁 중이라는 소문에 흥미를 느껴 오랜 시간을 수소문한 끝에 숨어 지내던 오노다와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스즈키 이놈 말빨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침착하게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오노다를 설득하는 데 성공하죠. 그는 마침내 일본의 패전을 인정하고 전투를 중단했지만 자신의 직속 상관이 직접 와서 항복 명령을 전달하기 전까지는 근무지를 이탈할 수 없다며 루방섬을 떠나는 것을 거부합니다. 일본 정부는 이를 가만둔다면 나중에 굉장한 골칫거리가 될 게 뻔하여 전쟁 당시 오노다에게 임무를 하달했던 요코야마 시즈오를 찾았지만 그는 이미 사망한 이후였기 때문에 다른 직속 상관이었던 타니구치 요시미를 부르게 되죠. 타니구치는 소령 계급으로 종전 후 서점을 운영하며 조용히 살고 있었는데 이때는 삼십 년이나 지나 육십삼 세의 노인이었지만 매우 중대한 사안이기도 하고 한때 전우였던 부하를 내버려둘 수 없어 직접 루방섬에 가게 됩니다. 타니구치는 오노다를 만나 투항 명령서를 전달하며 드디어 혼자만의 전쟁을 끝냈는데요. 당시 타니구치 명령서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천황폐하의 명령에 따라 제십사 방면군은 모든 작전 행동을 해제하였다. 참모부 별반은 작전명령갑 제이공공삼 호에 의하여 모든 임무가 해제되었다. 참모부 별반 소속의 모든 부대와 장병들은 즉시 전투와 공작을 중지하고 가장 근접한 장교의 휘하에 들어가라. 직근의 장교가 없다면 미군 또는 필리핀군에 연락하고 그들의 지시에 따라야 한다.
이후 오노다는 많은 일본 관료와 언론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필리핀군의 기지를 찾아가 사령관에게 무릎을 꿇고 차고 있던 군도를 내놓으며 정식으로 무장을 해제한 뒤 항복했는데요. 그런데 이때 항복하는 오노다의 모습을 보며 일부 일본인들이 열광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의 군복을 완벽히 차려입은 모습, 여전히 사격 가능한 상태의 소총, 그리고 수십 년이 흘렀음에도 끊임없이 손질하고 정비하여 반짝반짝 빛나고 날이 살아있던 일본도와 그의 날카로운 눈빛과 칼 같은 경례는 오노다가 진정한 사무라이 정신을 갖고 있다며 영웅으로 칭송하게 만들었죠. 이후 많은 이들의 환영을 받으며 일본으로 귀국한 그는 적국이었던 미국과 교류하고 서양의 문화를 받아들여 발전한 고국을 보며 일본의 정신이 썩었다고 분노합니다. 그리고 자신과 같은 보수파들과 함께 제국주의 시절을 그리워했으며 회고록 나의 로방섬 삼십 년 전쟁을 제작하여 오노다가 무려 삼십 년 동안 홀로 전쟁을 이어가며 어떻게 생존했는지, 동료들이 하나둘씩 사라질 때 어떤 심정이었는지, 장비를 어떻게 관리해왔는지, 상처를 어떻게 치료하고 건강을 유지했는지 등 그의 로방섬 생존기를 집필하였죠. 오노다 히로는 자신이 항복하는 순간 나는 임무를 끝마쳤다는 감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또한 민간인들을 약탈한 것에 대해 후회와 죄책감을 느꼈으며 동시에 자신이 끝까지 군인으로서 임무를 다한 것에 대해 큰 자부심을 느꼈다고 하죠. 이 사건은 단순히 전쟁 중 고립된 어느 병사의 생존기가 아니라 충성심, 명령, 의무감이 한 인간의 삶을 어떻게 지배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기록이며 동시에 집단주의와 맹목적인 충성이 가져올 수 있는 비극적인 결과를 보여주는 역사의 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노다 히로와 같은 상황에 놓여 있었다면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지금까지 철멍뭉이었습니다.